계사,
뭐야?
계사,
계사, 얼추,
얼추, 무자,
무자,
임자, 임자,
무자, 임자. 어디 갔다 왔어? 남자, 여자요?
여자,
여자. 여자입니다. 이 자축합토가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돼? 십신대로 읽어내야 돼요. 십신대로. 이거는 뭐예요? 재. 이거는 겁재. 합해산해서 합해서 뭐가 되었어요? 토가 되어서 뭐예요? 여전히 겁재로 갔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있죠? 양쪽으로 합하죠? 이또 했어요. 이것도 역시 뭐? 재. 재는 재인데 무슨 재?
편재,
편재입니다. 원래 자수가 음계예요, 양계예요? 원래가 양계예요.
네.
그죠? 근데 우리가 읽을 때만 음으로 읽죠? 병오도 병오 하나만 딱 놓고 봤을 때 밑에가 뭐로 본다? 음이죠? 그래도 병오만 딱 봤을 때는 양으로 봐야 돼요. 그럴 때는 이걸 여기 있게 되면 여기 글자가 바뀌었잖아요. 다른 게 있잖아요.
예.
그러면은 정재를 넣은 거예요. 요 위에가 임자가 이미 붙어 있어서 그래요. 에? 아시겠어요? 임자가 있을 때하고 갑자가 있을 때하고, 갑자가 있을 때는 그냥 음을 읽어내면 되는데 임자가 있을 때는 큰 물 자체예요. 그걸 음을 읽으면 안 돼요. 깊고 양이 많은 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어마어마하게 흘러간다. 어마어마하게 흘러가는 거를 우리가 음으로 읽어보면 안 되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흘러가는 게 밑이 안 보인다. 그러는 말이 돼. 이게. 그죠? 병어도 똑같아요. 불이 억수로 뜨거운데 안에가 음이면 안에 들어가면 안 뜨겁나? 안 뜨거워. 뜨거우면 마찬가지. 그래서 그 자체 하나만 있을 때하고 이 뿌리가 내려져 있을 때하고 다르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사람은 여기 어디예요? 여기 어디? 정관이죠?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월지가 뭐 하는 데요?
사회,
사회.
너희들은 뭐야? 직장이잖아. 여기는 뭐예요? 자기 개인적 직장이에요.
공간,
내가 직장에, 그죠? 직장에 정재하고 합을 했죠. 자, 이거는 뭐예요? 겁재는 뭐예요? 직장에서 겁재는 누구, 뭐예요? 어? 높은 사람? 에이씨. 나 이외에 이씨, 은근 놈. 나 이외에 씨, 그 놈. 시원한 놈.
나 이외에 시원한 놈을 급제한다. 직장에서는 나 이외에 시원한 놈을 급제합니다. 나 이외의 사람이죠. 사회 나가면요, 비견이 누구냐 이러면요, 경쟁자. 급제는 뭐냐 하면 나 이외에 나를 괴롭힌 사람. 친구 뭐 이거는 개인적 이야기 때 친구예요. 그죠? 근데 이 비견이 내가 합을 했잖아요. 어떻게 합을 했으면은 나의 경쟁자가 나랑 같이 동업을 하려 하네. 같이 손잡고 하려 그러네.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러니까 나는 직장에서 관리자로서, 관리죠. 누구? 요런 사람들. 요거 어떤 사람들? 여기 어디서 있어요? 어디로 연결되어 있어요? 자, 어디로 연결돼? 여기서 연결됐죠? 이게 어디예요? 외부죠? 외부에서 뭐가? 역마가 무슨 뜻이에요? 오, 왔다 갔다 하는 놈, 뜻없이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을 끌어모으는 합해서 뭐가 됐다? 금이 됐다. 그분 낸데 뭐야? 식상이야. 식상은 뭐야? 식구야. 식구는 사회 나가면은 고객이야. <laughs> 어느 구사 빨빨 바꿔. 응? 자, 나는 밖에 나가서 밖에 뭐 있어? 이거 뭐예요? 돈. 돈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정신없는 사람들을 새로운 식신이가 새로운 손님으로 맞이해서 내가 합했으니까 그걸 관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응? 근데 그 돈이 누구 돈이야? 지금 이 죄가 있잖아요. 이 죄가 이 사람 거죠? 식구, 새로운 식구 건데 내가 순간 합화한다. 순간적으로 샥! 합화가 뭐였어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무기합화 뜻이 뭐야? 연상과 연하. 다른 말로 하면 남녀노소 불문하고 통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에? 남녀노소 불문하고 돈 있는 사람을 순간적으로 내가 포섭을 해서 내가 관리를 하겠다. 이 사람 직업이 이런 거예요. 그죠? 이거를 내가 하는데 뒤에 이 사람들이 합해고 합해서 들어왔지. 결국 요 들어오죠? 요 들어옵니다. 요 들어올 때 뭐가 있어요? 여기서 일로 올 때 사이에 들어올 때 뭐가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일로 오려면 교도보고 다리가 있어야 될까 아이가? 그 다리가 어떤, 어?
신,
좀 물체 이제 똑똑해지네 이제 살살. 이제 좀 누가 그랬나? 조금씩 똑똑해지네. 여기서 요 건너오죠? 건너옵니다. 사신이 들어왔어요. 사신 합이 길어요, 짧아요? 짧아요. 순간적으로 어떻게 해요? 합수해야 돼요. 합수 뭘? 수가 뭐야?
돈,
<laughs> 수가 뭐야? 돈을 순간적으로 확 털어.
털어가지고 어디로 들어갔어? 안으로 들어갔어요. 큰 돈 만들죠. 자, 이 사람 뭡니까? 작은 돈 털어서 큰 돈 만드는 사람이다. 그죠? 여기에 어떻게 내가 관리자로서 영원한 거죠. 이거는 자축합도 깨진다, 안 깨진다? 안 깨진다. 이건 자기가 영원히 할 사람이다. 이 사람 이거예요. 아, 기관지로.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 이 합을 읽어낼 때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되고 그게 되는데 결국은 뭡니까? 이것을 안으로 급제해내는 현상이 되죠. 밖에 있는 새로운 사유추 합 금이죠. 금에 이 상관들을, 상관은 뭡니까? 이때 상관들은 얼빠진 놈이라고 그래요. 이때 상관은 얼빠지는 거라 그래요.
아유 머리야.
왜요? 이건 어떤 뜻이야, 개수는?
여러 가지.
여러 다양한 종자들, 얼빠진 정신 나간 사람들을, 그죠? 이건 뭔 뜻이야? 속도 모르고 껍데기만 하려 되죠. 내용이 어쩐지도 모르고 쇠를 끌어 모이는 것들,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글자들 읽어내라, 내가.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합을 해가지고 와서 다시 낸데 왔다가 다시 어떻게 해요? 이로 또 넘구죠. 이로 넘군다는 이것이 일로 넘어온다 이 말이죠. 넘을 때 다리는 결국 이게 다리더라. 자, 여기서 이게 뭡니까? 식신. 식신, 이때 식신 무슨 또? 순간적으로 나의 식구를 만든데, 신금은 어떤 뜻이에요?
필요해.
목적에 의해서 필요할 때
필요해.
필요할 때만 내 편이고 안 필요하면은 과감하게, 그렇지, 파형해버리는 거야.
잘라버려.
필요할 때만 내 식구야. 그 내가 필요할 이용 가치가 있으면은 내 식구고, 없으면은 그냥 하는 거야. <laughs> 뭐가 필요할 때 돈만. <laughs> 그러면 이 양반은 뭐야? 돈 모으는 귀신이다 이 말입니다. 돈 모으는 귀신이죠. 예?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이 돈이 내끼 되나 안 되나 문제죠. 이 돈 누구 돈이에요?
급제가 좋은.
이 돈은 급제 돈이에요. 이 돈은 내 것이 아니고 결국은 급제로 들어갑니다. 급제 돈입니다. 왜요? 이게 웃기죠?
토가 되니까.
자, 이 돈이, 이 많은 돈이 내인데 이렇게 오는 게 아니고 이게 어디 일로 가버리죠. 희한하죠? 일로 갑니다. 여기서 이 돈이 일로 갑니다. 자, 수생 목으로 키우려고 하는데 여기는 겨울이죠. 잘 커요, 안 커요? 목이 안 커요. 여도 돈을 벌어도 벌어도 배가 고픈 사람이다 이 말이죠. 만족을 못 느끼는 사람. 그러니까 저기는 들어가면 빠진 독에 물붓기야. 계속 우리말은 저게 바로 블랙홀이라는 거예요. 이게.
이 양반은 돈을 보면은 자기 거로 만드는 선수인데 결국 그것이 지 것이 되지 않고 너무 것이 되는 거예요. 내 것은 안 됩니다.
아, 복디네.
얘는 돈은 잘 끌어모아요. 돈 끌어모으는 선수라고 보면 돼요. 이 사람. 오케이?
그럼 선생님 방법이 없습니까?
자, 뭐 방법?
예를 들어서 자기가 예.
내 걸로 만들기.
방법 있죠. 간단해요. 응? 아니요. 재물의 창고가 뭐예요?
고,
재물 창고가 뭐예요? 신, 자,
진, 진,
진.
진이 수고죠. 재물 창고죠. 자, 여기서부터 계산해 봅시다. 뭐죠? 계산해봐. 이거 돈, 임진이죠? 돈 창고죠? 창고예요. 돈 창고예요. 근데 이게 이 사람의 돈 창고를 이 사람이 파행을, 파, 축진 파죠. 구멍을 이렇게 찔러놨어요. 그냥 돈을 계속 어떻게 해요? 이 사람 사실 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돈이 다 새버려요. 예. 이 사람이 찔러서 뺐으니까 이 사람 누구예요? 그 남편, 내 남편이죠. 내 남편. 내 남편. 내 남편이 아니면은 누구? 우리인데 사는 우리 회사 사람이라든가 자기인데 오야봉이라든가 이런 사람이에요. 자기를, 나를 다스리는 사람이 되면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걸 이렇게 하면 돼요. 내 남편입니다. 남편이 축토에 아니면 잘 살아 못 살아? 남편 구실 못해요. 그런데 이 사람이 회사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구 돼요? 사장이죠. 사장이나 주권을 가진 주권자죠. 그죠? 주권자인데 어떤 사람아? 이때는 짠돌이. 이때 짠돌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이런 방법이, 내 남편일 때는 겨울나무라서 힘을 못 쓰는데 사회에 나가면은 주권자는 이게 짠돌이 돼갖고 돈을 푼다 안 푼다? 그거 없지. 안 푼다. 남편은 너무 이게 안 푸는 게 못 쓰는 게고, 회사에 안 주니까 못 쓰는 게고, 그럼 결국 이 사람은 돈만 셔가지고 벌지 자기도 오는 거는 뭐 돈을 많이 모아갖고 구멍을 뻥 내갖고 계속 흘러가게끔 만들어놨어요. 그럼 못 흘러가는 방법은 여기를 잘라야 돼요. 뭐가 들어오면 자른다? 진이 여기 있는 게 여기 있어야 돼요. 실제로 진이. 여기에 진이, 실제 진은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은 여기에 있어야 돼요. 여기에 진이 있어야 돼요. 진이 있으면 뭐 와야 돼요? 거꾸로 뒤로 돌아가 봐. 자, 여기 경진이에요. 여기 경진이 있어야 돼요. 경진은 내는데 뭐예요? 여기서 보면. 편인, 이게 뭐야? 식신이죠? 이때 식신은 뭡니까?
이때 식신은, 요때 식신은 구사, 언어 구사, 합했죠?
새로운
합했다는 뭡니까? 주고, 우리가 합은 뭐예요?
아니요.
주고, 돌아 나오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그래도 돌아 나오기 기다려도 주권은 누가 있어요? 얼개 합이 주권 누가 있어요?
을.
얼마가 있죠? 이 사람은 결국은 자기가 아무래도 지가 가져가기는 힘든다. 예. 앞으로 가나 뒤로 치나 매치나 업어치나 내가 내 건 안 됩니다.
자기 돈은 안 돼.
내가 많이 벌어도 내 거 될 사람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이런 거는 이제 아시겠죠? 이 자축합의 움직임이 이 사유추로 가서 사신해갖고 일로 건너오는 거 좀 복잡하죠? 읽어낼 때 이렇게 읽어내라. 이 아줌 계사생이면 몇 살인데?
10년.
많이 많네. 그러면 이 아가씨는 돈을 많이 희롱해도 자기 거가 되기 어려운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아시겠죠? 또.